자, 안녕하십니까. 우리 가스계 소화설비 꼭 한 문제 나와요. 근데 소방은 시험 문제가 어느 부분에서 뭐 많이 나오고 적게 나오고 이런 건 없어요. 단원마다 꼭 한두 문제씩 꼭 나오니까 여러분들이 확실히 알고 가셔야 됩니다. 자, 가스계 소화설비 이 문제는 쉬운 것 같지만 상당히 고난도의 문제예요. 전체적인 걸 알아야지만 풀 수 있는 문제인데 여러분들이 좀 이해도가 좀 있어야 돼요. 그리고 실무가 있으신 분들은 쉬운데 좀 어려운 문제 중에 하나예요. 자, 가스계 소화설비의 뭐예요? 점검 전. 자, 안전조치로서 가장 먼저, 그쵸? 포인트는 가장 먼저 할 것은 뭐냐? 자, 일단은 답은 몇 번일까요? 여러분들 한번 풀어보세요. 자, 순서대로 나가시면 돼요. 자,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이 순서대로예요. 그래서 제일 먼저 할 것은 일 번이다. 자, 기동용기에서, 그쵸? 선택 밸브에 연결된 조작동관을 먼저 분리해야 된다. 자, 이걸 분리 안 하고 여러분들이 점검을 했다가 잘못했다가 뭐예요? 그쵸? 우리가 가스가 다 날아갈 수 있어요. 두 번째는 기동용기에서 어디요? 그쵸? 저장용기에 연결된 개방형 동관을 분리시킨다. 그 다음에 제어반의 솔레노이드 밸브 연동 정지를 누르고, 자, 솔레노이드 밸브 안전핀 체결 후 분리, 그 다음에 안전핀 제거, 격발을 준비한다. 이 말이에요. 자, 그래서 한번 그림을 한번 볼게요. 자, 가스계 소화설비, 우리 기동용기 있고, 자, 솔밸브가 격발이 됐어요. 그러면 여기 선택 밸브 있죠. 자, 여기 동관을 분리하라는 의미예요. 자, 그래서 선택 밸브가 개방이 되면은, 그쵸? 어디로 가죠? 그쵸? 저장용기로 가서 방어구 일 구역, 그쵸? 저장용기가 딱 개방이 돼요. 그러면은 배관을 타고 어떻게 돼요? 가스가, 그쵸? 방사가 돼가지고, 그쵸? 이 방어구역을 방사시켜서, 그쵸? 화재를 진압하는 이런 원리입니다. 자, 그래서 이 문제가 쉬운 것 같지만 이 전체적인 걸 알아야지 여러분들이 풀 수 있는 문제예요. 그리고 어, 기사에서도 가스계는 좀 어려워요. 그렇지만 시험 문제는 꼭 나온다는 사실. 자, 감사합니다.